사랑하는 울산 남구 주민 여러분, 이정훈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서동욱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정사동 옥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최덕종 의원입니다. 공자는 무신불립, 무신불립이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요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주민의 신뢰가 없으면 구정이 설 수 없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구청장님께서 사퇴와 사퇴 철회 해프닝이, 해프닝을 벌이신 것을 목격한 삼십일만 남구 주민들은 구청장님의 구정을 이제 과연 신뢰할 수 있겠냐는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삼십일만 주민의 구정을 책임지는 수장으로서 이렇게 깃털처럼 언행이 가벼울 수 있었는가? 부끄러움은 온전히 남구민의 몫인가? 이런 탄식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한국 지역 정치사에 이런 일이 과연 있었나 싶은 촌극이 울산 남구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국회의원 출마를 위해 의회 사퇴 통지서를 보내셨던 구청장님이 불과 열흘 만에 사임을 철회하셨습니다. 재보궐선거라는 볼썽사나운 모습은 일어나지 않게 되었지만 개인의 정치적 사익을 위해 주권자에게 위임받은 권한을 저버렸다가 불과 열흘 만에 자당 내 정치 역학 관계로 번복한 무책임한 행정가, 가벼운 결정권자, 정치적 무능력자라는 이미지를 안타깝게도 순식간에 뒤집어 쓰셨습니다. 구청장님은 직위는 유지할 수 있을지 몰라도 선출직 공직자로서의 신뢰와 권능과 권위를 상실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곳 민의의 전당에서부터 구청장님의 신뢰를 회복하기 시작하고 제대로 된 구정이 다시 시작되기를 바라면서 한 가지만 질문하겠습니다. 의회의 사과와 함께 차후 어떻게 의회를 존중하고 함께 신뢰 가운데 구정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겠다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십이월 팔일 본회의 석상에서 구청장님은 의원의 구정질문에 분명히 사퇴 의사를 밝히셨습니다. 이곳에서 그랬습니다. 의회 의원님들께 사퇴서를 제출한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사퇴 철회를 하고 기자회견을 하시면서 입장을 밝히셨지만 의회를 존중하신다면 사퇴를 가볍게 결정하고 의회에서 사퇴를 밝혔던 사실에 대한 최소한의 사과가 있어야 합니다. 의회 사퇴를 밝혀놓고 아무런 사과나 해명 없이 구청장석에 앉아 계시고 의원들은 아무런 말도 듣지 않고 여기 앉아서 구정에 대해서 논의를 한다면 그 모습은 구청장님에게나 우리 의원님들에게나 정말로 민망하기 그지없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남구민들에게 이 민망한 모습을 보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구청장님은 그렇게 된다면 신뢰를 잃어버린 이미지에다 덧붙여서 의회를 무시하고 있다는 평가를 덧붙여 평가를 받으실 것이고, 의회는 의회대로 주민을 대의하는 기관으로서 아무런 책임을 묻지도 못하는 주민이 부여하신 권위를 잃어버린 것이 아닌가, 그렇게 주권자인 주민이 시선을 차가웠게 바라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의회를 무시하지 마시고 앞으로 의회를 존중하고 함께 행복남구를 위해, 구정 발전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 위한 각오를 밝혀주시는 것이 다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첫걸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자리에서 의회, 이 자리에서 의회의 사과와 함께 차후 어떻게 의회를 존중하고 함께 주민을 위하여 신뢰 가운데 신뢰를 회복하며 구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무신불립, 주민에게 신뢰를 얻는 것이 어떤 복지나 어떤 사업이나 어떤 예산 집행이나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요체임을 기억해 주실 것을 바랍니다. 주권자인 주민 앞에 겸손하고 성실하게 사과와 답변을 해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